말씀 받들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새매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 소리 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어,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가 여러 가지 마음의 무거운 마음으로 이 하나님의 전에 왔지만 주님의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직접 말씀하시고 성령 충만케 하여 주셔서 주님의 축복 가운데 오늘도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연약한 종의 말씀을 전합니다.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셔서 이 열방교회 성전에 또 이 함께 예배드리는 가운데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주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날마다 우리를 지키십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숨쉬는 것처럼 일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절대 알지를 못합니다. 혼자 있는 것 같고 혼자만 힘들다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 제가 진짜 있었던 일을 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인도에 유니온, 아, 카바, 아, 카바이트, 유니온 카바이트라는 회사가 있었는데 가스, 이 회사에서 운영하던 공장에서 가스가 이렇게 터져버렸습니다. 그래서 가스가 막 퍼진 거예요. 워낙 독한 가스고 유독가스라 사람들이 마시고요. 거의 이천오백 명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십오만 명이 다치고, 어, 피해를 입었습니다. 근데 이 가스회사 건너편에는 보팔이라는 마을이 하나 있었는데 한 이만여 명 정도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보팔은 기독교인들이 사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살던 곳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아마 우즈베키스탄이나 러시아에서 살다 오신 분들은 잘 알겠지만 교회 다닌다는 거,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삼고 하나님 믿고 산다는 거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근데 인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인도의 거의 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힌두교도들이고 거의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이슬람교도들입니다. 그리고 나머지가 그런데 인도에서는 거의 한 오 퍼센트 이 정도밖에 기독교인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 믿기 어려운 곳에서 보팔이라는 마을의 이만여 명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고 사는 마을이었습니다. 가스가 유출되어 골목마다 스며들어가고 가스가 지나간 곳마다 사람들이 막 쓰러졌습니다. 가스를 어떻게 막겠습니까? 눈에 보이는 거면 벽으로도 막고 손으로도 막고 어떻게 막 집으로 도망가고 하겠는데 가스는 공기 중에 퍼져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 가스가 천천히 이제 사람들을 죽이고 다치게 하고 보팔 마을로 가는 도중에 그 큰 길 가운데 갑자기 바람이 불어서 이 가스가 왼 오른편으로 확 하니 날려서 이 보팔 마을에 가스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고스란히 이만여 명의 그리스도인들이 그 가스에 노출되지 않고 살아남았습니다. 이 소문이 전 인도로 퍼졌습니다. 이 이야기가 그곳에서 선교사로 활동하는 데일 키츠맨에 의해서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온갖 고난을 당하고도 예수님을 떠나지 않고 오로지 하나님만 섬기던 이 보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그 말씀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 세상을 바라보거나 우리가 이렇게 험난 풍파를 만났을 때 그 비바람을 바라보고 그 어려운 일, 고통스러운 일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누굴 바라봐야 합니까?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우리의 구원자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합니다. 우리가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면서 그 폭풍우를 위를 그 물 위를 걸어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바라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자들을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보이신 그 사랑을 오늘 우리가 보기를 원합니다. 제자들이 구원받았습니다. 우리라고 구원받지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문제를 우리가 쥐어 안고 어떻게 하나 하기보다는 안심하니 나니 두려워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께 가지고 나가 주님께 드리고 주님께서 이루시는 것을 보는 것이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이 받는 축복인 것을 아시고 오늘 그런 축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십사 절에서 이십, 아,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곤란을 당하더라. 아멘. 오늘 본문을 보니까 제자들은 바다를 건너게 되었습니다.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신 그 일 이후에 일어난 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보이시려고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였습니다. 얼마나 멋있었겠습니까? 기분이 좋았겠습니까? 제자들은 와, 하나님의 기적이 우리와 함께 있는구나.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을 따라다녀서 헛되지 않는구나. 야, 이렇게 은혜를 받는구나. 축복을 받는구나. 막 으쓱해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빨리 제자들 먼저 바다를 건너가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보내셨다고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사람을 잘 알으셔서 그럽니다. 인간이란 동물이 어떠한 존재인지를 잘 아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아셨습니다. 그들이 어? 세상에 물고기 두 마리하고 보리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여? 야, 이 사람을 데려다가 우리의 왕으로 삼아야 되겠다. 우리의 지도자로 삼아야 되겠다. 이러면서 막 몰려들 것이 분명했기 때문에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이용당하지 않기 위해서, 사람들이 그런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돌아가기보다는 아, 내가 여기 붙어서 내가 이용해야 되겠다라는 그 마음을 잘 아셨기 때문에 얼른 그 무리들을 집으로 돌아가게 하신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의 기적이 제자들의 입장에서 봐서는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난 그 순간에 너무나도 행복했을 것입니다. 아, 내가 헛되이 돌아다닌 것도 아니고 그냥 예수님을 믿는 게 그냥 허공에다 대고 그냥 부르짖고 그냥 돌아다닌 게 아니라 진짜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거구나. 야, 진짜다. 그 진짜다. 하나님 살아계신다. 예수님이 진짜 그리스도다. 라는 믿음이 있어서 너무 좋았는데 그 순간 그 자리를 떠나라고 합니다. 얼마나 속상했을까요? 행복했는데, 기뻤는데 그 자리를 떠나라고 합니다.
주님께서는 어찌 보면 너무 이기적으로 이 흥분하여 따르는 무리들 다 떠나보내시고 제자들은 생각하지 않으시고 홀로 기도하러 산으로 올라가시는 모습이 제자들은 좀 불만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그랬더니 아니나 다를까 큰 폭풍이 제자들을 갑자기 기습하여 이 제자들을 바다로 확 하니 내몰았습니다. 폭풍이 치는 곳으로 내몰았습니다. 거친 파도가 있는 곳으로 내몰았습니다. 이십사 절에 보니 뭐라고 얘기합니까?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제자들이 고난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갈릴리 호수 또는 디베랴 바다라고 불리는 이곳은 낮이면 아주 잔잔합니다. 그런데 밤이면 완전히 돌풍이 불어서요, 바다가 막 휘황찬란합니다. 예수님께서 모르셨을까요? 아닙니다. 그 지역 사는 사람들, 그 주위에 있는 그 나라 사는 사람들은 갈릴리 바다는 밤에 나가서 아무것도 못한다는 걸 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제자들을 바다로 내몰았습니다. 제가 성지순례 때, 어, 이렇게 이집트 갔다가 이스라엘 들어와서 어, 예루살렘 보고 그다음에 갈릴리 호수에 한번 잠을 잤습니다. 허, 낮에는 너무 이쁜 곳이에요. 오, 어떻게 너무나도 바, 파도도 잔잔하고 기후도 좋고 너무나도 아름다운 곳이 그 가-, 갈릴리 호수 지역이었습니다. 그런데 밤이 되니까요, 잠을 잘 수가 없어요. 창문들이 다 굳게 쇠창살로 되어 있습니다. 유리가 깨지니까요. 엄청납니다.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이런 잠이 잘 수 없는 이런 곳에 어떻게 배를 몰고 나갔는지 우리 성지순례 갔던 사람들이 야, 예수님 좀 너무했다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 그곳이 그랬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제자들은 배를 타고 가버나움으로 가는 도중에 날이 어두워지는 어쩔 수 없는 상황에 빠졌습니다. 열심히 살아남고자 노를 저었고 십여 리쯤 열심히 노를 저었지만 나아가지도 않고 그 자리일 뿐이었습니다. 아마도 점점 제자들은 그 바다 가운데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한 상황이었고 심지어 죽을 수도 있다는 공포에 사로잡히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래, 그래서 그랬는지 모르지만 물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보고도 저분이 예수님이다라고 생각하지 못하고 어, 유령이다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나를 죽는 그 순간 나를 데려가려고 하는 유령이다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힘들고 너무 괴롭고 너무 어려우면 하나님께서 내밀어 주시는 기적의 손길을 두려워서 잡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이게 진짜 축복인가? 아닌가? 그렇습니다. 왜요? 우리의 영이 어두워졌기 때문입니다. 자, 왜 제자들은 소리를 지르며 예수님을 보고도 무서워하고 두려워했을까요? 왜냐하면 사람이 어둠 가운데 있으면 두려움이 생기게 됩니다. 이것이 빛인지 이게 어둠인지 아무것도 모르게 됩니다. 그때는 어두웠으므로 제자들은 그 바다에서 볼 수가 없었습니다. 바람이 붑니다. 어둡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배는 마구 흔들립니다. 이러면 그 누구라도 죽을 수 있다고 겁을 먹게 됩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종종 빛 가운데서 잘 행복하게 살려고 하지만 뜻하지 않게, 내가 의도하지 않고 내가 그렇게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사람 잘못 만나서 일이 잘못돼서 어두움에 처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 주님의 품에 안기기 전까지는 이런 모든 상황을 이렇게 벗어날 수는 없습니다. 맞닥뜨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 믿어서 잘 살아요? 예수 믿어서 고통 없이 살아요? 아닙니다. 예수를 믿어 구원을 얻어도 우리가 이 세상 사는 동안은 어려움을 당할 수 있고 괴로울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때마다 우리는 두려움을 가질 수밖에 없는데 우리는 세상 사람과 다릅니다. 무엇이 다릅니까? 우리 안에는 예수님이 계십니다. 예수님이 계심으로 두려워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그 어둠 속에서도 평안할 수 있는 능력을 갖는 것은 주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믿음이 있으면 그 어두운 것도 빛 가운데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이 바로 어둠 가운데서 빛으로 살아가는 승리의 비결입니다. 자, 두 번째로 왜 예수님을 보고도 유령이다라고 소리 지르며 두려워, 제자들이 왜 두려워했습니까? 예수님과 함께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아직 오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제자들은 예수님의 도움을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자기들의 힘으로 또 사람 서로 서로 도와줄 뿐 도저히 예수님의 도움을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능력으로 자신들을 구해야만 했고, 그렇게 하지 못할 경우에 이 모든 제자들은 물에 빠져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점을 제자들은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들에게는 힘이 있지만 그 힘으로는 내가 구원받을 수 없다는 것을 잘 알았습니다.
세상에는 자기 자신을 속이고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두려움과 공포의 순간에 나는 괜찮아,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괜찮아, 난 할 수 있어 라고 자기 최면을 겁니다. 근데 일은 어떻게 됩니까? 내가 그렇게 생각한다 하더라도 세상 일은 계속 나를 끌고 들어갑니다. 멸망으로, 실패로 끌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내가 부족하다는 것, 나는 힘이 얼마 없다는 것, 내가 이걸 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고 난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어, 난 이겨낼 수 있어 라고 하는 순간 그 끝에 다다르게 되면 다시 돌아올 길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끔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제가 이제 아, 너무 속상해요. 저렇게 어? 그 자꾸 교회도 안 나오고 저렇게 자꾸 자기 생각대로 살면 나중에는 안 될 텐데 어떡하죠? 그러면 저는 딱 한마디 합니다. 기도해야죠, 뭐. 기도밖에 없어요. 왜요? 정말 우리끼리 하는 잔인한 얘기긴 하지만 사람이요, 물에 빠지면 살겠다고 막 버둥치는 사람을 가서 구해올 수는 없습니다. 왜요? 같이 빠져들어가요. 근데 물에 빠져서 나 죽었습니다 라고 붕 떠, 둥 떠 있는 사람은 이렇게 끌고 나오기가 편합니다. 살려낼 수 있는 거예요. 내 생각대로 살겠다고, 다 필요 없다고, 내가 다 해보겠다고 하는 사람에게 이러면 안 돼, 저러면 안 돼 하면 듣습니까? 안 들어요. 그러면 그 마음을 누가 바꿔주셔야 합니까? 하나님이 바꿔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기도한다고 얘기합니다. 우리만 급할 뿐 하나님의 시간은 영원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맡겨주실 때 우리가 최선을 다한 것뿐이지 그 사람을 내가 어떻게 하겠다, 책임지겠다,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가족이든 친구든 동료든 그 누구도 하나님 외에는 그 마음을 움직이시고 책임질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죄인임을 고백하고 나 자신을 주님 앞에 다 드러낼 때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 모든 공포와 고통 가운데서 우리를 벗어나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의 축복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이십칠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첫째로 예수님의 음성을 들은 제자들은 안심하라는 말을 듣고 마음을 놓게 되었습니다. 일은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일은 꼬여 있습니다. 제자들이 구원받은 것도 아닙니다. 파도가 멈춘 것도 아닙니다. 근데 예수님이 안심하라 했더니 마음이 가라앉았습니다. 사람들 중에는 어, 여러, 여러 성향의 사람들이 있는데 보면 일이 해결될 때까지 전전긍긍하며 걱정하고 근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게 일이 해결될 때까지. 근데 어떤 사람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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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니까 이렇게 되면 해결이 됩니다. 조금 시간이 필요합니다. 라고 하는, 말하는 것을 그대로 믿고 사는 사람은 그 일이 해결될 때까지 평안하게 행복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못 믿어요. 사람을 못 믿어요. 사람 못 믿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어서 우리가 그 모든 것을 맡기고 나가면 그 일이 해결될 때까지 안심할 수 있습니다. 평안하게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사람이 안심하고 나면 어떻게 됩니까? 힘을 얻습니다. 무엇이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든 일에 자신감이 솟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말씀 뒷절에 보면 물 위를 걸으시는 예수님을 보고 베드로가 뭐라 그럽니까? 주여, 나도 주와 같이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 위를 걷게 하여 달라고 얘기합니다. 자, 물 위를 걷는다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사람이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물 위를 걷습니까? 그 영화에 보면 그 슈퍼맨이라는 영화를 보면 그 슈퍼맨이 어, 굉장히 힘이 있고 초능력자라는 걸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호수 위에서 이렇게 걷는 걸 보여줍니다. 또 브루스 올마이티라고 그 브루스라는 사람이 하나님과 하나님께 능력을 얻어서 하나님과 이렇게 말하는 장면이 있는데 그 맨하탄에 있는 그 커다란 호수 있거든요. 그 호수 위에서 둘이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물 위에서 사람이 설 수 없기 때문에 물 위에 서 있는 것, 물 위를 걸어가는 것은 바로 하나님밖에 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전능하다는 것입니다. 굉장한 힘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불안전한 것을 완전하게 바꾸어 놓으실 능력이 누구에게 있느냐? 바로 하나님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호수, 바다와 같은 그 두 가지의 모습을 가진 물과 같은 그런 어, 그 세상에서 삽니다. 우리가 물 없으면 어떻게 삽니까? 오늘, 어제 오늘 굉장히 비가 많이 왔지 않습니까? 다들 비를 기다렸을 것입니다. 왜요? 너무 가물어서. 비가 안 오면 식물들이 자라날 수 없으니까요. 그래서 비를 기다립니다. 아, 우리가 참 좋은 물입니다. 그러나 폭풍우가 오고 홍수가 나면 물이 어떻습니까? 두렵습니다. 아, 이제 비 좀 그만 왔으면 합니다. 모든 사람이 다 그렇습니다. 어느 사람에게는 좋은 사람, 어느 사람에게는 나쁜 사람. 이 두 가지가 함께 있는 이런 세상에서 삽니다. 그러나 주 그리스도께서는 우리, 우리의 주인이 되신다면 이 물로 인한 공포를 만들어주는 사단의 세상에서도 우리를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만 막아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조금 더 건드릴 수 없고 우리를 다스리지도 못하게 할 것입니다. 그러면, 그러면 둘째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함, 오셔서 함께 하시면 두려워할 수가 없습니다. 옆에 그저 예수님을 두고만 있으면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하려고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만 그냥 보고, 아, 예수님 음성 듣고, 아, 그저 그렇구나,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진짜로 우리와 상관이 있는 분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우리 안에 주인이 되셔서 우리가 전혀 할 수 없는 모든 일들을 하시도록 우리의 모든 것을 내어드려야 합니다. 우리의 걱정, 우리의 근심, 그리고 우리의 꿈, 우리의 소원, 우리의 미래까지도 다 주님께 내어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제자들처럼 예수님을 그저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으로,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교회 와서 예배드리고 찬송하고 서로 성도들끼리 교제하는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내 안에 주인은 예수님, 예수님이라고 고백하고 세상에 나가 살 때도, 예배를 끝이고 교회 밖을 나가 살 때도 예수님을 생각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늘 예수님께서는 나를 인도해 달라고, 늘 보호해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면서 우리의 삶을 내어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이름을 통하여 우리에게 능력을 보여주시는데 어떻게 보여주신 줄 아십니까? 첫 번째로 우리의 모든 두려움, 우리 모든 걱정, 내가 잡고 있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 풀어서 해결해 주십니다. 둘째로 아, 내가 하지 않았어도, 내가 내 죄로, 내 잘못으로 그렇게 되지 않았어도 생겨나는 모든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막아주시고 또한 벗어나게 해주시고 견뎌서 그것이 도리어 축복이 환난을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게 하시는 그 모든 것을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라는 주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이 세상에서 행복하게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영접해야 합니다. 주님이, 주 예수님이 나와 상관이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세찬 물결 속에서 허우적거릴 때 이 세상에서 누가 도와주겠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나 살기 힘들고, 나 구원받기 힘들고, 나 생존하기 힘들고, 나 살아남기 힘든데 누가 도와주겠습니까? 그러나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라고 말씀하면서 우리를 안아주시고 구해주시고 또 축복의 자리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문제를 예수님께 맡기고 모든 것을 주님께 묻고 응답받아 하나님의 아버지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성도님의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살아가면서 만나게 되는 풍랑과 같은 환난과 시험 가운데서도 굳은 믿음을 가지게 하옵소서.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 말라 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사단이 주는 지나친 두려움과 염려로 인해 우리의 믿음이 정말 약해지고 정말 없어지지 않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세상 살면서 주를 늘 영접하고 또 그 안에서 승리하는 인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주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려옵나이다. 아멘. 예물 봉헌하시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신 감사, 지난 추억이 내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향기로운 봄철에 감사, 외로운 가을날 감사, 사라진 눈물도 감사, 나의 영혼 평안에 응답하신 기도 감사, 거절하신 것 감사, 해처럼 높으신 감사, 모든 것 채우시네. 아픔과 기쁨도 감사, 절망 중 위로 감사, 측량 못할 은혜 감사, 크신 사랑 감사해. 길가에 장미꽃 감사,
장미꽃 다시 감사,
따스한 사랑에.